여러분들, 저는 하나님의 피값으로 세운 왕 같은 백성이에요. 우리는 절대 세상에 속해 살면 안 돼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돼요. 왜? 이 땅은 잠시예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한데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보이는 것에 눈독을 들이고 살면 영이 단절돼요. 하나님과 단절이 되면 괴물 돼요. 괴물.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마귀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 건들지도 않아요. 왜? 이 세상의 사람이니까 누구 건들겠어요? 바로 하나님을 믿고자 결단하는 우리들에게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배가 고파가지고 삼킬 자를 삼키는 거예요. 세상이 얼마나 향락적이고 쾌락적인데요. 세상의 염려 못 이깁니다. 자식의 문제 뭐 어떻게 이깁니까? 우리가 연가시 영상 보셨잖아요. 연가시가 기생충이거든요. 물속에 있다가 이 조그만 기생충이 사마귀나 곤충의 입으로 딱 들어가요. 이것이 착상되면 크기는 2m까지 자란 뇌를 조종하는데 물가로 가서 딱 죽게 해버려요. 결국 기생충이 안에서 다 약약 먹고 나서 조종을 해요. 어디로?
물가에 가서 너 죽어.
희한하죠. 물가에 가서 죽어요. 그러고 나서 이 연가시가 빠져나옵니다. 이게 세상의 마귀예요. 마귀는 우리를 이용해요. 결국 어떻게 하냐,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켜요. 그래서 예수님의 거짓의 아비 마귀의 자녀라고 얘기한 거예요. 결국 죽음 가운데 벌벌 떨다가 죽어버리는 인생, 심판받아야 마땅한 마귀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 마귀의 자녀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아니야, 너 마귀의 자녀 아니거든.
아니야, 너 마귀 자녀 아니거든. 너 하나님의
너 하나님의 자녀야. 이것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확히 말씀하신 거예요. 마귀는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여기서 이길 수 있는 힘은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여야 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여야 돼.
머리로 이렇게 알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어떤 자가 말씀을 드려요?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자가 겸손한 자예요.
하나님 없이는
이 가운데 말씀이 안 들린다는 것은 뭐냐? 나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교만한 짓이에요.
나 하나님 없이도 살.
악한 중심이에요. 내 마음대로 사는 이 악한 중심을 하나님 우리에게 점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과 달라요. 세상을 이겨요. 여러분들 흐트러지면 안 돼요. 세상의 걸 먹으면요, 그때는 순간은 쾌락적일지 몰라도 사람을 죽여요. 힘이 빠져버려요. 힘이 쭉 빠져버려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딱 순종하면 하나님 위로와 평화가 능력을 줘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준다고요. 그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종노릇한 우리를 위하여 2000년 전에 이루시고 부활하심으로 내가 모든 것을 이루었다는 확실한 증거를 주심으로 이제는 마귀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임을 명확히 보여주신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는 복된 인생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